기업 경제에 우호적인 나라가 경제 성장의 과실을 얻습니다. 아, 경제 살리기의 핵심이 바로 기업 경제 활성화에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기업이 투자를 늘리고 고용을 늘려야 성장률이 높아지고 일자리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가 이렇게 기업 경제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어, 기업 경제가 잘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돕는다면 그 나라는 경제 성장에 성공하겠죠. 하지만 반대로 어, 기업 경제를 무시하고 어, 정부가 주도해서 민간 경제인 기업 경제를 그 잘 작동하도록 하지 않고 정부가 경제 성장을 이끌겠다라고 나선다면 사실은 어, 그렇게 좋은 효과, 좋은 결과를 어, 내지는 못합니다. 어, 예를 든다면 경기 부양을 핑계로 정부 지출을 늘리거나 또는 공무원 수를 늘린다면은 당장 그것이 경제 성장을 자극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그 정부 지출을 위해서 공무원의 비용을 위해서 세금을 또 더 걷어야 되고요. 또 그렇게 만들어진 분야가 민간 경제를 위축시키기 때문에 결국에 가서는 민간 경제의 부담을 늘리고 장기적으로 경제 성장의 질을 떨어뜨리고 경제 성장의 잠재력을 훼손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기업이 투자를 늘리고 고용을 늘리도록 민간 경제를 활성화하느냐가 사실은 경제 성장, 경제 살리기의 본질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경제 살리기의 해법은 기업 경제 활성화에 있다는 것인데요. 이것은 너무나 간단하고 분명한 해법입니다. 바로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드는 것이죠. 이것은 정부가 경제성장과 일차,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는 가장 효과적이고 올바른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경제적 자유를 증진시키는 것이고 친시장적인 법률을 만들고 규제를 해소하고 하는 아, 그러한 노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약 반대로 국회가 반시장적인 법을 만든다거나 또는 행정부, 정부가 규제를 강화한다든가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는 방향이 잘못되고 반대로 된 것이죠. 그렇게 반대로 어, 법을 만들고 규제를 강화하게 되면은 어, 자유로운 경제 환경이 위축이 되고 그 결과로 경제 분야에서는 부정적 효과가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기업 활동의 위축이고요. 투자 심리가 가라앉고 고용 상황은 악화되는 그러한 길을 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가 사실 그러한 길을 상당히 오랫동안 아, 걸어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어, 국회는 친시장적인 입법을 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어, 외면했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고요. 정부 또한 규제가 현실 경제에서 시장 경제의 기업 활동을 옥죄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규제를 풀기보다는 오히려 규제를 강화하는 것들을 많이 에, 채택을 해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어, 결국은 성장률이 위축이 되고 계속 장기적으로 하락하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 것이죠. 앞으로 우리 그러면 우리나라 기업의 활력은 어떻게 될 것인가? 당연히 이러한 아, 경제 환경이 악화된다면 기업의 활력도 기대하기 어려운 것이죠. 그런데 어, 정치권에서는 그 가급적이면 기업인들한테 투자하도록 해라 라고 요구할, 늘 요구를 합니다. 그러니까 환경에 대한 개선 없이 기업 환경을 좋게 만드는 노력, 제도적 노력이라든가 규제 완화를 하는 노력은 하지 않고 기업인을 불러서 어, 투자를 해라. 이게 말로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어, 기업인들은 사실 눈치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정치 권력의 눈치를 보고 어, 계속해서 어, 그 권력이 어떻게 움직이는가에 대해서 관찰만 하지 사실은 투자를 늘리기가 쉽지 않은 것이죠. 어, 보통 일반적으로 공기업이 이제 그런 어, 경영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그 공기업은 대부분 어, 시장에서의 경쟁력 향상보다는 정치 권력을 향해서 쳐다보는 방식으로 어, 활동을 많이 하죠. 이런 것처럼 민간 기업도 결국은 어, 비대해진 정치 권력을 바라만 보고 어, 거, 그러한 것에 눈치를 보는 어, 그러한 활동을 하게 되면서 어, 오히려 민간 경제 활성화는 기대하기 어려운 어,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인들을 모아놓고 이벤트적으로 어, 기업인들의 이야기를 듣겠다라는 그러한 어, 활동보다는 사실은 기업인들이 정치의 눈치를 보지 않고 투자를 통해서 생산을 늘리고 거기에 생산성 증가를 통해서 소득을 창출하는, 그리고 수익을 창출해서 그 기업의 활동성을 높이는 그런 활동에 집중하고 어, 그런 기업인의 경영인의 자질을 거기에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경영 환경을 만드는 것이 바로 핵심적인 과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이 바로 경제 문제는 경제 논리로 푸는 것이고 어, 시장 친화적인 방향으로 어, 정책을 운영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고 경제 문제를 정치적인 힘으로 억지로 풀려고 하다 보면 그것은 정치 갈등을 유발하게 됩니다. 아, 왜냐하면 그 정치적인 힘에 의해서 모든 것이 풀리는 세상, 그런 방식이 바로 제로섬 게임의 함정에 빠지는 것인데요. 그 사회, 그런 방식으로는 소모적인 이권 다툼만이 보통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정치 논리가 경제를 억누르는 상황이 된다, 되다가 지속되다 보면 시장은 왜곡되고 기업들은 무능력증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현대 경제에서 기업 경제가 중심적 역할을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아, 정치인들이 어, 기업인들의 목소리를 듣는 것은 그래서 꼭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기업인들이 어렵다고 이야기할 때는 거기에 충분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상황을 잘 이해하고 거기에 적합한 그 대처, 그리고 그 기업인들의 활동을 위한 시장 환경을 개선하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정치인들 입장에서는 어, 자신들을 위해서 표를 주는 사람들의 인기를 어떻게 관리하느냐라는 분야에만 이제 신경을 쓰게 되죠. 그것이 바로 인기와 표에 끌려다니는 포퓰리즘인데, 이제 기업인이 그렇게 인기와 표에 신경을 쓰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어, 민주사회의 에, 어떤 현상일 수가 있습니다만, 이 기업인들의 요구를 충분히 고려하고 생각하는 것도 꼭 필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경제적 성과를 내지 못한다면 그 정치는 실패한 정치인으로 역사에 남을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당장의 인기에 연연하기보다는 장기적으로 경제 성장을, 경제적 성과를 달성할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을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기업인들의 요구를 계속 외면하다 보면 그 사회에서는 언젠가는 기업인들이 모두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어, 더 이상 시장 친화적인 경쟁, 그러한 것에 관심이 없이 정치적 이해타산, 정치적 갈등, 정치적 이권 다툼에만 몰입하는 그러한 지대추구형 어, 경영자들만 남게 되면요, 시장 친화적인 경영 환경을 요구하는 기업인들은 사라지게 됩니다. 이제 그런 어, 사회는 어, 정치인들에게는 오히려 먹잇감이 많다, 자신들이 개입할 분야가 많다라고 즐거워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사회는 상당히 암흑의 시대를 맞을 수도 있는 것이죠. 어, 아주 유명한 소설가 아일랜드가 아틀라스에서 그런 아, 상황을 잘 소설 속에서 묘사한 바가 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사회는 점점 기업인들에게 그 응원하고 기업인들에게 힘나게 하는 그러한 어, 경영 환경을 만드는데 조금씩 조금씩 좀 더 어, 노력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하지만 현장에서는 어, 경영자의 그러한 신바람 소리보다는 이 노동구호라든가 노동, 노동단체의 목소리가 훨씬 아, 큰 현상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것들은 기업경제 활성화에 그렇게 큰 도움을 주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기업경제가 지금 상당히 위축이 되고 있는데 앞으로 기업경제 활성화를 원한다면 어, 지금의 정책 방향은 어, 보다 친시장적 정책 방향으로 바꿔야지, 어, 바꿔야겠다라는 말씀을 어, 드리면서 오늘 기업경제의 중요성을 말씀드렸습니다. 시장경제 중심 자유기업원.